11월 20일 목요일 주도 테마 브리핑입니다. 금일 코스피는 1.92% 상승한 4,004에 코스닥은 2.36% 상승한 891로 마감하며 강세장을 연출했습니다. 간밤 엔비디아의 사상 최고 실적과 GPU 매진 발언이 시장의 AI 수요의 강력함을 증명하면서 AI 인프라 value chain이 시장을 압도적으로 주도했습니다. 주도 테마 1. AI 인프라 3각 편대 반도체, 원전, 송배전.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폭증과 GPU 수요가 전력 인프라까지 연결되며 3대 섹터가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1. 반도체 엔비디아 호재의 삼성전자가 디램 1위 탈환 경쟁 기대감 속에 큰 폭 상승했고 SK하이닉스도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2. 원자력 발전, 챗GPT가 원전 부른다는 분석 속에 원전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비에이치아이, 미 대형 원전 프로젝트 및 SMR 진출 임박 기대감에 급등. 두산에너빌리티 K원전, 방산 UAE 신시장 기대감의 주도주 역할. 한국전력, UAE와 제3국 원전 사업 공동 진출 추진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3. 송배전, 대원전선이 최대 주주 지분 매수 소식과 엔비디아발 전력기기주 강세에 폭등했습니다. LS ELECTRIC, HD 현대일렉트릭 등 전력기기주 전반의 강세가 뚜렷했습니다. 주도 테마 2. 로봇 및 비만 치료제. 미래 성장 산업인 로봇과 제약 바이오 섹터가 구체적인 기술력 모멘텀으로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1. 로봇, 다크 팩토리 등 제조업 자동화, 표준화 트렌드 확산 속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스피지, 내년 상반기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 양산 및 정밀도, 경량화 차별 소식에 급등. 한국피아이엠, 국내 유일 마이크로 MIM 기술로 휴머노이드 로봇손 상용화 논의 부각. 2. 비만 치료제, 먹는 비만약 개발 경쟁 속에 펩트론이 기술 수출 후보로 부각되며 급등했고 일동제약, ABL바이오 등 바이오주의 수급이 집중되었습니다. 후발 테마, K관광, 한일령 반사수혜. 중일 갈등 확산에 따른 한국 관광 반사수혜 기대감은 이어졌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롯데관광개발, 파라다이스 등 관광, 카지노, 면세 관련주가 동반 급등했습니다. APR도 미국 판매량 증가 호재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시장은 엔비디아 실적이라는 강력한 촉매제의 반도체, 송배전, 원전이라는 AI 인프라 삼각편대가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내일장에도 이 AI 인프라 value chain의 수급 지속 여부를 집중적으로 체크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